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기준 업비트에 상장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표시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연락처를 통해 보유자이시거나 진입, 타점, 목표가, 손절가 등 정밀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개별 문의 주시면은 맞춤형 대응 전략을 안내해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의 시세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최근 몇 주간 횡보 흐름을 이어오다가 시월 중순 들어 급격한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삼백칠십오 원 부근까지 고점을 형성하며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었고요. 현재는 조정을 거쳐 삼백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하루 기준으로 소폭 하락한 수치입니다. 이번 상승은 그동안의 박스권을 완전히 돌파한 구조로 기술적 관점에서 보자면 이백삼십 원에서 이백오십 원 구간이 강한 지지선으로 재확인된 흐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상승의 시작은 약 이백 원 초반대에서 매집이 포착된 이후 연속적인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만들어졌고 한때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단기 수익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단순한 단타성 급등이 아니라 누군가의 계획된 수급 개입이 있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하는 흐름이죠. 이러한 흐름 속에서 차트상 나타나는 신호도 흥미롭습니다. 이번 급등 직전 거래량 없는 장기 수렴 패턴이 삼 개월 이상 유지되었고요. 이를 상방으로 돌파한 이후엔 강한 양봉 삼 연속 출현, 그리고 현재는 차익 실현성 음봉 두 개가 조정 중입니다. 하지만 조정의 깊이가 생각보다 얕다는 점에서 중장기 우상향 흐름으로의 전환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진입 타점이나 손절 기준은 영상에 모두 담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흐름을 반영한 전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베이직 어텐션 토큰의 급등의 배경엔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자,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바로 생태계의 확장과 브레이브 브라우저의 트래픽 증가입니다. 최근 들어 브레이브 측은 웹쓰리 기반 광고 플랫폼을 통한 유저 보상 시스템을 강화하고 있으며 브레이브 리워드 프로그램 재정비와 함께 기관 광고주 유입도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이 호재로 작용했죠. 또한 미국을 중심으로 웹 광고의 쿠키 추적 금지 움직임이 본격화되면서 탈중앙형 광고 생태계를 지향하는 차별성이 재조명되고 있는 것도 이번 상승의 구조적 배경 중 하나입니다. 단기 루머로는 코인베이스 월렛 연동, 기타 파트너십 확대, 엔에프티 연계 광고, 솔루션 개발설 등이 있었지만 아직 공식 발표가 난 것은 아니기에 차익 실현 이후의 하락 변동성 역시 염두에 두셔야 할 시점입니다. 이제 향후 전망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기술적 반등 이후 어느 구간에서 재매집이 들어오는지가 중요합니다. 만약 이백팔십 원에서 이백구십 원 구간이 견고히 지지된다면 재차 삼백오십 원에서 삼백칠십 원 돌파 시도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둘째, 브레이브 브라우저의 실사용자 수나 리워드 시스템 개편, 성과 지표 발표 시점, 이 중장기 모멘텀을 형성할 수 있는 분기 될 가능성이 있고요. 셋째, 현재 급등 이후의 조정이 단기 하락 조정인지 혹은 고점 피로감에 따른 추세 반전인지를 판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만 유동성이 크지 않은 알트코인이다 보니 소수 세력의 개입에 따라 급격한 가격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비중 조절, 분할 진입, 손절 기준 설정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하는 구조적인 리스크가 상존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베이직 어텐션 토큰을 보유 중이거나 이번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고려 중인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정확한 분석과 진입 전략이 필요하시다면 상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면 보다 구체적인 분석 자료와 리스크 관리 중심의 매매 전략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에 대해 설명을 마치며 종목만큼이나 정말 중요한, 어쩌면 훨씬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있는 내용을 잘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 투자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진짜 승부를 가르는 것은 정보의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건 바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가 있을 겁니다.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 이건 말 그대로 조건 없이 비용 없이 제공되는 기회입니다. 세상에 무료라는 단어가 주는 울림은 크지만 많은 사람들이 의심부터 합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바로 지금 신청하면 비용 없이 급등 코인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 한 가지, 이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 내용이나 보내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한 단어, 기회라고 입력해서 보내셔야 합니다. 왜 기회냐고 묻는다면 그 단어 자체가 여러분이 받게 될 정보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급등하는 종목을 사전에 알고 대응할 수 있는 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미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정보는 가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알기 전에, 시장이 움직이기 전에 들어가는 정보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게 바로 이 기회라는 단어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문자를 보내면은 어떤 정보가 오느냐? 초록색 글씨로 보이는 급등 코인 안내가 바로 그것입니다. 단순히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느 시점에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포함된 실전 대응 전략이 함께 전달됩니다. 이 정보는 매일 그리고 시세가 움직이는 바로 그 순간에 발송됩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큽니다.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이 변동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손실을 보고 떠나지만 기회로 삼는 사람은 그 안에서 큰 수익을 챙깁니다. 차이를 만드는 건 정보입니다. 그 정보가 빠르면 빠를수록, 그리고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결과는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잘못된 타이밍 때문입니다. 좋은 코인을 골랐어도 타이밍이 늦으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괜찮은 종목이 아니더라도 타이밍이 정확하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 코인 안내는 실시간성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을 정확히 안내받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는지 의문이 들 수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처음부터 여러분과 신뢰를 쌓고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장기적으로 투자 여정을 같이 가기 위해서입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파트너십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안내를 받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시장의 변화를 다르게 바라보게 됩니다. 단순히 뉴스 기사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움직이는 흐름을 포착하게 됩니다. 시장이 본격적으로 주목하기 전에 이미 자리를 잡고 그 결과로 수익을 실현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볼 줄 몰라도, 복잡한 기술적 지표를 이해하지 못해도 문자로 오는 내용을 보고 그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문자를 받고 매수 버튼을 누르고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 이렇게 단순한 구조입니다. 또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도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가장 빠른 방법은 문자입니다. 문자로 시작하면 이후 원하는 채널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처음엔 문자로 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행동입니다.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보낼 단어 기회, 이 두 가지가 오늘 여러분이 가져가야 할 핵심입니다. 이걸 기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망설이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이 정보를 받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며칠 뒤에 웃고 있을 겁니다. 반대로 망설였던 사람은 또다시 놓친 기회를 후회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투자에서 승자가 될 수 있는 출발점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안내를 받고 시장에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바로 번호를 저장하고 문자 메시지를 열고 기회라고 입력하세요. 보내는데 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십 초가 여러분의 계좌를 그리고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내용은 언젠가 다시 찾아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가 종료되거나 인원이 마감되면 더 이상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이 변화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지금 문자 보내는 것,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기회. 이 단어가 오늘부터 여러분을 다른 길로 이끌게 될 겁니다.